오늘은 젊고 재미있는 맛집을 좀 느슨한 템포로 보여드릴까 해요. 노포 음주 체력쇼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쉽지만 뒤로 가길 누르시면 됩니다. 이날이 아마 부러진 발가락에 박았던 핀을 뽑았던 날이던가. 병원에 갔다가 바로 석촌에 미팅을 갔는데 시간이 좀 뜨는 김에 평소에 궁금했던 맛집 두 곳 중 한 곳을 가보기로 했죠. 꼰미고. 사장님 프로필이 너무 인상적입니다. 멕시코에서 차를 털리고 무장강도를 만나고 집에 도둑이 두 번 들고 타체말 24개인 멕시코 유학파 전직 치과의사가 집도하는 타코라니 너무 재밌잖아. 하지만 오픈 시간이 1시간 넘게 남아서 다음 집으로. 서보전력 이 아니고 태국 식당 서보입니다. 족발덮밥과 새우국밥 단 두 가지 메뉴를 판매하는데 이곳의 사장님도 현직 대사관 셰프라는 재미있는 이력이 있죠. 그래서 대사관 스케줄이 있는 날은 영업을 못하니까 방문 전에 미리 공지를 확인해야 해요. 참고로 저기 부부의 집도 물회로 유명한 곳이죠. 한 7, 8년 전쯤 룸메랑 가봤는데 솔직히 맛은 기억이 잘 안 나요. 아마도 물회도 먹고 나이도 먹어서 그런가 보죠. 더빛남. 말 그대로 비엔남 음식점인데 여기도 최근에 방송을 탔는지 오픈런 오신 여성분들이 조금 계시더이다. 허허. 그런데 이 시간 최고 인기는 바로 이 커피집이었어요. 오픈 전에 줄을 세우는 테이크아웃 커피집이라 꽤나 궁금하긴 했지만 줄 서서 기다릴 컨디션은 아니었으니까 패스. 근처 카페에서 잠깐 일을 하다가 드디어 입장. 내부는 대충 이런 분위기고요. 족발덮밥이 나왔습니다. 새우국밥이랑 맥주도 하나 시켰어요. 고기가 꽤 실하게 붙은 맛있어 보이는 족발입니다. 순정 상태 그대로 먹다가 취향껏 고추라임 소스를 곁들이면 되고요. 고수는 별도 요청이 필요합니다. 부드러우면서도 적당히 쫄깃함을 간직한 맛있게 졸여진 족발인데 고추라임 소스도 잘 어울리고 살코기 부분도 상당히 촉촉해요. 이제 고수를 요청한 다음 고기도 적당히 으깨서 먹기 편하게 비벼주고 맛있게 한 입 먹어줍니다. 고추라임 소스를 넣어서 느끼함을 잡아주면 훨씬 더 먹기 좋아져요. 고기가 상당히 퀄리티 있고 족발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호불호 없이 맛있을 거예요. 싸그리 빠그리 비벼서 신나게 먹어주다가 맥주가 식기 전에 얼른 따라준 다음 미안해, 첫 입은 못 찍었어. 새우국밥입니다. 아무래도 한국인에게는 생소한 음식들이니만큼 설명을 자세하게 써둔 건 정말 현명하셨던 것 같아요. 국물부터 한술 떠보면 상당히 좋은 국물인데 얘도 단맛이 좀 있어서 고수를 더 받아서 넣었어요. 탱글한 새우도 좋고 뭔가 면이 나올 듯한 비주얼인데 숟가락을 뜨면 밥이 나오니 이런 걸 요즘 인터넷 친구들은 갯모에라고 하나? 아무튼 의외로 잘 어울립니다. 실제로 시원하고 해장도 잘 될 것 같아요. 다만 정말로 술을 세게 먹었다면 해장을 하러 와가지고 줄을 서 있기는 좀 어렵겠죠. 둘 중 하나만 고르라면 난 족발덮밥이에요. 아무튼 이 집 음식은 훌륭했는데 그래도 업장의 발전을 위해 사실 칭찬만 하고 끝내면 광고라고 빽빽거리는 빡대가리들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방문을 결정할 여러분들을 위해 UX를 솔직하게 공유하자면 우선 웨이팅 시스템이 좀 불편합니다. 11시 반 오픈인데 캐치테이블 웨이팅을 11시부터 받아요. 아싸리 줄만 서는 거였으면 그냥 오픈 시간쯤 오거나 아님 장사 준비는 어차피 더 일찍부터 하고 계셨으니까 예약도 일찍부터 받았으면 예약만 해놓고 카페에 가서 기다리든가 할 텐데 예약을 기다리느라 20분, 예약을 하고서 또 30분 나눠서 기다리려니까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입장객이 몰려서 그랬는지 키오스크 주문 안내를 못 받고 그냥 자리에 앉았는데 하필 키오스크를 등진 위치라 몇십 초 멀뚱멀뚱 앉아있다가 주문 순서가 좀 뒤로 밀렸어요. 내가 웨이팅 이빠였는데 말이죠. 도착 순서로 따지면 1바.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국적이면서도 한국인 입맛에 맞는 식사, 색다른 해장을 원한다면 한 번쯤 가볼 만한 꽤 준수한 곳이었습니다. 그리고 태국 식당인데 우리나라 전통주를 파는 것도 재밌었어요. 웨이팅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술 먹을 분위기는 아니지만.